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어박스 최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어박스 이병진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GLE 사오공 모델입니다.
포매틱이죠?
GLE 사오공 포매틱.
포매틱.
이 녀석이 밑에 급이 하나 더 있어요. GLE 삼백 디라고 해서 디젤 모델이 있고, 그 다음 사오공 가솔린 모델인데, 저희는 위급 GLE 사오공 모델을 소개를 좀 드리려고요, 오늘.
음. 네. 위급. 음. 음.
네. 우선 이 헤드램프의 전체적인 이 형상이 되게 순둥순둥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 에이엠지 패키지 라인이 적용이 돼 있어서 특히 앞모습이 되게 공격적인데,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에 비해서 이 헤드램프의 이 형상이 너무 애가 착해 보여서 약간 그게 조금 좀 매칭이 잘 안 되는 느낌이 있긴 해요.
음. 음. 전체적으로 보면. 음. 아. 모범생한테 가죽 잠바 같은 거 막 입혀놓고 징 박힌 거.
음, 음, 음.
그런 느낌. 이거 봐. 징 박힌 거 봐, 여기. 이거 봐. 어.
도트무늬 프론트 그릴. 네,
벤츠마크 엄청 크네.
거의 악트로스에 들어가는데 <laughs> 엄청 크죠.
어, 그러니까 벤츠 트럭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한 줄짜리 가로 바가 이 도트무늬 그릴 사이에, 와, 정말 커요 이게.
음. 진짜 크네.
이게 프론트 그릴 크기 자체도 전체적으로 크잖아요.
엄청 크지.
근데 여기에 거의 다 차지하고 있어요.
음. 어우. 아니, 왜 이렇게 타이어가 빵빵하지? 평평비가?
오공이니까 사이즈가 이칠오 오공알 이십 인치예요.
오십? 아니, 이십 인치 휠이 되게 십팔 인치처럼 보이네.
차체가 워낙 크고, 예, 이 휠하우스가 워낙 벙벙하다 보니까 이십 인치를 껴놨는데도 <laughs> 아니 타이어가 뭐 이래, 약간 그런 느낌이 들죠.
워낙 크니까. 예, 예. 아, 근데 오십이라 승차감은 좋겠다.
음, 사이드 스텝은 참고로 옵션입니다.
아, 그래?
그냥 달려나오는 게 아니고 추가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냥은 안 줘? 오, 뒷모습이 씨엘에스 그 신형이랑 많이 비슷하네. 테일 램프가.
나는 이 GLE, 이 사 세대 신형 지엘이의 뒷모습이 개인적으로는 제일 별로인 것 같아요.
음. 어, 앞모습보다?
예, 예. 앞모습은 그나마 에이엠지 패키지 라인이 들어가고 뭔가 프론트 그릴을 하며 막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어느 정도 그래도 이 덩치가 워낙 두툼하잖아요, 차체가.
아, 아. 음. 음.
두툼한데도 불구하고 뭔가 그런 요소들이 많으니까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얘는 차체가 엄청 큰데 특별히 디테일한 요소가 별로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얘가 그냥 약간 뚱뚱하고 좀 둔한 모습?
음.
약간 그런 이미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 헤, 이 테일 램프가 약간 이렇게 삼각형처럼 이렇게 해놨잖아요.
음. 음.
차라리 이게 그냥 이렇게 아예 테일 램프 크기를 좀 키워서 갔으면 그래도 이 큰 차체에 뭔가 테일 램프의 요소라도 좀 커지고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고
어. 아, 나 이게 뭐 닮았나 하니까 생각났어.
뭐,
너 키조개 아니야?
음,
큰 키조개?
어.
내 허, 어저께 해물찜 먹었거든?
어.
그거네, 완전 키조개 껍데기.
어떤 게 이게?
어, 테일 램프 디자인이 어 키조개 같은데?
이 전체 다? <laughs> 아, 키조개를 이렇게 굽혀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은?
어어어 어, 어.
그러면 뭐 자연에서 잘 불러온 디자인 아니야? <laughs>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음.
킥을 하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뭐 트렁크 공간이야 뭐, 네, 불만은 없어요.
크다. 정말 불만은 없는 크기네요.
평평해서 뭐 싣고 나르기도 괜찮고, 그리고 얘가 에어매틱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어가지고 뭐 이 차체를 낮춰서 더 뭐 싣거나 짐을 부릴 때도 더 손쉽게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어, 사 대 이 대 사로 분리가 되네요. 저게, 예, 접히네요.
사이사.
한번 접어볼까요?
엄청 넓어요, 진짜로.
이거 진짜 양문형 냉장고도 집어넣겠다.
자, 지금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네.
일단 고급스러워.
사 세대에 적용되어 있는 이 햅틱 패드, 이게 예전에 렉서스에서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좀, 예, 적용을 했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사용하기가 편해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네, 내비게이션, 전화, 라디오, 미디어, 웰빙, 앱 정보, 설정.
전화 봐봐, 전화. 야, 크크맨 뭐야? 아, 니, 아, 너지?
아, 지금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 있어서 어.
어, 니 닉네임이 <laughs> 크크맨이지?
<laughs>
나 뭔가 했네.
네.
아, 화면이 정말 시원시원하네.
넓죠. 이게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디스플레이가 좀 두 개가 붙어 있는 거니까. 설정에 들어가면 또 되게 디테일하게 할 수가 있는데, 퀵 액세스, 그래서 이 직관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버튼들을 따로 빼놔서 여기서 이제 껐다 켰다 정도를 할 수 있더라고요.
음.
뭐 이에스피, 수동 모드, 그 다음에 차선 이탈, cruise control off.
어디 갔어?
반자율 주행 장치는 없습니다.
이거 왜?
반자율 장치는 옵션에 빠져 있어요.
아니, 이 고급차에 왜
그냥 크루즈 컨트롤만 들어있어요.
밑에 급은 있을 거 아니야? 이 클래스는 얘네들이 있을 거 아니야?
있죠.
근데 왜 얘는 없어?
지엘이는 없습니다.
아, 이거 문제가 있네.
그래서 사람들이 좀 원성이 자자한 것 중에 하나죠.
음.
반자율 주행 없다, 썬루프 없다, 뒷좌석 reclining 안 된다, 뭐 그런 몇 가지의, 예, 옵션이 좀 빠져 있어서.
그, 그래서 이거 루프가 없나? 아.
근데 내년에는 이 반자율 장치, 반자율 주행 장치가 들어갈, 추가가 된다고 하고, 어, 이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같은 경우도, 썬루프 같은 경우도 내년에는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한대요.
음. 왜 올해는 왜 안 되고 내년은 또 되는 거야?
모르겠어. 처음에 뭐 초기에 어쨌든 이렇게 세팅을 해서 국내에 소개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온팡 지금 여론이 좀 좋지 않긴 하죠.
음. 욕 한번 먹겠다고? 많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음, 일억이 넘는 차에 너무 옵션이 빈약하다.
그 엑스 파이브나 이런 경쟁 모델들 대비해서 그런 옵션이 많이 없다는 소린데.
그쵸. 좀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좀 선호하고, 예, 되게 좋아하고 막 그런 뭐 옵션들이 좀 많이 빠져 있어서.
음, 음. 음.
근데 이 안쪽에 설정에서 보면 아, 되게 디테일해요. 그 이런 것들까지 다 뭐 차선 이탈, 사각지대, 브레이크, 뭐 카메라, 교통표지판 이런 디테일하게 다 있는데 반자율 주행장치가 없어.
음.
특징적인 게 그거예요. 엠비유엑스.
아, 헤이 메르세데스,
엠비.
지금 말하세요.
왜 썬루프가 없니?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뭐, 잘 못 들었습니다. 계속 할 것 같은데.
음. 내가 막 오면서 좀 체크, 체크해봤는데
응.
원하시는 작업을 선택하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설정. 안녕 메르드, 안녕 벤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설정.
도움이 필요하세요?
어.
안 소리하네 이거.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그 약간 뭔가 여, 아니 여기에 입력이 되지 않은 것들은 그냥 도움이 필요하세요?
어.
원하시는 작업을 선택하세요.
작업을 선택해서 계속 그러는데 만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녕 벤츠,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늘 날씨 어때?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오늘 아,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오늘 날씨 어떠니?
원하시는 작업을 선택하세요.
날씨.
원하시는 지도 보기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이러면 나는 승질나서 나는 안 써. 이러면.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 벤츠는 반응 되게 잘하지 않니?
그것만 하는 거잖아.
헤드업, 헤드업 디스플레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표시됩니다.
오, 야, 몇 분 만에 됐어?
이렇게.
어, 이것도 차고 조절.
네, 차고 조절.
안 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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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깜빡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
어, 깜빡깜빡하지.
어.
그러네.
음. 스포츠 모드랑 오프로드 모드로 바꾸면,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자동으로 낮추고, 오프로드 모드로 바꾸면 자동으로 높이고.
음. 음.
주행 여기 한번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여기 다이내믹 주행 모드 변경을 하는 게 있고요. 에코 보시면 여기 individual, 스포츠, comfort, comfort, eco, 오프로드 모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프로드 모드는 최고 속도 백십 킬로미터로 제한을 시키더라고요.
어, 지가 알아서?
네,
하긴 오프로드에서 백십을 달릴 일은 없지.
그쵸. 스포츠 모드에서는 특이하게 루프 적재 불가, 루프 위에다가 뭐 달지 마세요 라고 표시를 또 해주고요.
아, 위에다가, 어,
네, 요 안에서도 다양한 정보들을 바꿀 수가 있고, 여기서 계기판 같은 것도 설정 가능하고요.
네.
조금 아까처럼. 음. 시트는 어떤 것 같아?
이 앞에는 괜찮은 것 같아.
음, 앞 시트는
앞 시트는 괜찮은 것 같은데 뒷 시트는 한번 뒤에 이 열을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직접 타봐야죠.
예.
네.
이 열은 확실히 휠베이스가 넓고 그러니까 넉넉해요, 진짜. 진짜 넉넉하고 좋은데,
주먹 몇 개 뭐 그런 개념이 아니네.
아, 야, 그거 그런 거 없어. 너무 넓고 좋아. 넓고 좋은데 아까 보니까 이거 reclining이 없더라고.
어. 어, reclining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돼요.
어. 그래서 이 정도면은 그래도 등받이 각도 조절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좀 아쉬움?
예. 많이 아쉬워요, 사실. 근데 등받이 각도는 기본적으로 어떤 것 같아요?
많이 아쉬워요. 어. 아, 기본적으로는 괜찮아.
편해요?
괜찮기 때문에 그걸 안 넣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공간은 넓고 기본적인 각도도 괜찮아요.
음,
그냥 엉덩이가 좀 많이 꺼지는 느낌?
음,
많이 꺼져서 편해요. 편하긴 한데 reclining이 없네. 그거 하나는 조금 아쉽네.
뒷자리 편해? 어, 편하네.
음.
아, 이게 엉덩이가 안쪽으로 쑥 들어가는 느낌이 있구나.
어, 쑥 들어가 안쪽으로.
그 안정감이, 안정감이 있네요.
어.
팔걸이 볼까요, 한번? 야, 진짜 그냥 팔걸이네?
어, 아무것도 없어. 컵홀더.
컵홀더 두 개 있고,
어.
이 뒤쪽에도 이 유에스비 포트가 C타입이 하나 있네요. 하나가 있고,
근데 요즘에는 막 시트에도 막 그런 게 다 있더만 없네 얘는.
음, 시트에 뭐가 달릴 그런 건 없어요.
이거 애 두 명이면 싸워. 포트 하나면.
이렇게 포트 하나에 꽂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 줘야지.
아, 두 개네. 두 개가 있는 거네.
아, 숨겨져 있네. <laughs> 아, 안쪽이 잘 안 보이는구나.
아, 이 안쪽, <laughs> 안쪽에 숨어져 있네. 안 보여. 어, 두 개가 있습니다.
음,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음.
포존 에어컨이네요.
네.
에어컨은. 예.
아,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와야지.
여기, 네, 온도 조절 당연히 되고,
음. 여기는 임, 어, 열선.
열선 삼 단계 열선 시트 되고요. 오디오 시스템은 부메스터가 들어가 있어요.
어, 여기.
네. 부메스터 사운드는 뭐 기본적으로 되게 좋아, 훌륭합니다.
네가 부메스터라고 말해주니까는 부메스터구나 하지, 그냥 보면 이게 뭔 글자인지 난 모르겠다. 씨.
왜 B U M E S T <laughs> 딱 써있구만.
모르겠는데 나? 와, 야, 이게 부메스터로 써 있는 거야?
어,
전혀 모르겠는데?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음.
네. 뭐 뒷좌석은 뭐 공간이나 뭐 편의사양이나 그런 건 등받이 각도 조절은 되지 않지만 근데 편하다.
공간은 괜찮아요. 네. 음, 편해요.
어, 편하네요. 네, 그러면은, 어, GLE 사오공, 어, 실내나 옵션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소개를 드리고, 그럼 달려봐야죠 한번.
예. 달려봐야지.
네, 그럼 주행에서 다시 추가로 좀 말씀드릴게요.
네.